자장 자장 우리 아기, 자장 자장 우리 아기, 꼿꼿 달가 울지 마라 우리 아기 잠을 깰라. 멍멍이야 짖지 마라 우리 아기 잠을 깰라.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저는 미술 작업을 하고 있는 작가 이연숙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많이 힘드시죠? 집에만 계시니까 우울감도 높아지고, 그래서 저희가 어르신들 집에서 즐겁게 또 재미있게 만들게 할 수 있도록 예술체험 키트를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 자장가 키트는 우리 어르신들 아이였을 때 들었던 우리 어머님들의 자장가를 떠올릴 수 있도록 하는 예술체험 키트입니다. 자장가 이야기 키트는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자장가 이야기 LED 무드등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어머니의 자장가 필사 노트입니다. 자, 어르신들, 우리 어린 시절 들었던 어머니의 자장가를 떠올려 보시면서 잠든 아기의 편안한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도 보시고, 또 자장가를 입으로 따라 부르시면서 천천히 손으로 글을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표현 재료를 알아볼까요? 표현 재료는 여기 잉크패드가 있고요. 색연필이 있습니다. 먼저 잉크패드를 가지고 손도장 찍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색을 하나 고르셔서 뚜껑을 여시고요. 자, 검지손가락도 되고요. 엄지손가락도 좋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꼭꼭 누르셔서, 자, 이렇게 잉크가 묻었을 때 손가락을 꼭꼭 눌러주시면 손가락 모양의 도장으로 꽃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다른 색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때요? 꽃이 그려지죠? 자, 이렇게 손도장을 이용한 그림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색연필 한번 볼까요? 색연필은 연필과 똑같이 선을 쭉 이렇게 그려볼 수도 있고요. 뾰족한 부분과 이렇게 넓은 부분이 있는데 한번 넓은 부분으로 칠해 볼까요? 손에 힘을 뺐다가 다시 손가락에 힘을 주어서 선의 굵기를 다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색을 칠할 수 있는 밑그림과 채색 이미지를 두 개를 놓고 나란히 비교를 해보세요. 채색 이미지를 참고하면서 어떤 색을 넣을까 생각해 보세요. 한지 컬러링 종이에 표현하기 전에 연습용 자장가 컬러링 이미지에 색을 넣어보면서 원하는 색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그리고 싶은 이미지를 떠올리시면서 색을 자유롭게 좋아하는 색으로 표현을 해주시고, 이 표현이 다 된 다음에 한지 종이에 색을 칠해보는 것입니다. 자, 그럼 손가락 도장을 표현을 해볼게요. 저는 연두색으로 우리 마당에 있는 조그만 잔디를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손끝에다가 잉크를 조금만 묻히고요. 작은 잔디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꼭꼭꼭 눌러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지 자장가 컬러링 종이에 표현 재료를 사용하여 자유로이 표현해 볼까요?
자, 여러분 완성을 하셨나요? 그러면 완성한 종이를 이렇게 네 군데에 접히는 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면 한 면을 접어 주시고요. 자, 접고 한쪽에 보시면 이렇게 양면 테이프 있어요. 양면 테이프를 떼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양면 테이프에 접한 면을 잘 맞추어서 붙이셔야 돼요. 종이를 끝을 맞춰서 한쪽을 맞춰주시고 천천히 맞춰주시면 사각형 기둥이 완성이 됩니다. 다 붙이신 다음에 손으로 한번 꾹꾹 이렇게 눌러주세요. 원목 받침대를 준비하신 후 LED 조명을 이 둥근 홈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끼우실 때는 그냥 이렇게 넣으면 잘 들어가지 않아요. 살짝 홈에 맞춰서 돌리면 잘 끼워지죠? LED 조명이 끼워진 원목 받침대를 보시면 네모난 홈이 보이시죠? 이 네모난 홈과 한지 종이의 홈이 꼭 맞기 때문에 한쪽씩 천천히 눌러가면서 홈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원목 받침대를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바닥면에 까만색 on/off LED 스위치가 보이거든요. 이 스위치를 올려서 조명을 켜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어머니의 자장가 필사노트 사용법을 알아볼까요? 필사는 손으로 하는 명상, 손으로 책 읽기라고 합니다. 한자 한자 글을 베껴 쓰다 보면 심란한 마음을 잡아주고 잡념을 없애주어 스트레스를 해소해준다고 해요. 또한 필사는 손가락을 움직여서 문장을 쓰는 행위이기 때문에 어르신의 언어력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어르신들이 어렸을 적 들었던 전래자장가를 한자 한자 손글씨로 베껴 써주세요. 자장자장 우리 애기 리듬에 맞추어 노래하며 꼭꼭 눌렀으면 더욱 좋겠죠? 자장가 색칠하기 그림에 색을 넣으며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세요. 어머니, 잠든 아기, 꼬꼬닥, 멍멍. 앞서 자장가 LED 무드 등에 사용되었던 잠자는 아이 그림과 엄마와 잠자는 아이, 전래 자장가에 등장하는 꼬꼬닥, 멍멍개, 달빛 풍경, 달빛 드는 문살 그림 색칠하기도 필사와 함께 있으니 색칠하는 즐거움을 가져보세요.
자장 자장 우리 아기, 자장 자장 우리 아기, 꼿꼿 달가 우지 마라 우리 아기 잠을 깰라.